미국 서부에 거주하는 88년생, 운동을 즐기는 다부진 체격에 경제력 좋은 금융업 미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남성은 체력 좋고 운동 함께 즐길 수 있는 너무 바쁘지 않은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라는 말이 있죠. 성공하신 분들은 일뿐 아니라 건강과 자기 관리에도 신경을 씁니다. 다양한 운동을 즐기는 유능한 남성 한 분을 소개합니다. 저희 다이애나 매니저가 추천하는 회원이고요. 88년생 미혼입니다. 미국에서 대학교와 대학원을 졸업했고 현재 금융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일남 이녀 중에 둘째고요. 키는 173cm입니다. 건장하고 다부진 체격을 가진 남성입니다. 부모님이 금융업에 종사하시다가 퇴직하셨고요. 남성도 부모님의 영향으로 경제학과를 졸업 후 자연스럽게 금융업에서 활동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늘 세계 경제와 트렌드 등을 분석하다 보니 재테크도 잘하게 되어 상당한 부를 축적한 분입니다. 월급과 재테크 등으로 본인 또래에 비해 경제력이 좋은 편입니다. 이분과 함께라면 경제적인 면에서 걱정할 일은 없으실 겁니다. 부모님은 은퇴하신 후 한국에서 임대업을 하시면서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평소 취미는 헬스 등 운동을 꾸준히 하고요. 다양한 계절 스포츠를 즐기는데 여름에는 바다 수영이나 스킨스쿠버를 하고 겨울에는 스키를 자주 탄다고 합니다. 웬만한 스트레스는 운동으로 푸는 편이라고 합니다. 남성이 원하는 여성은요, 미국에 거주하는 분으로 롱디는 선호하지 않습니다. 나이는 동갑부터 연상은 한두 살 위까지 가능하고요. 운동을 좋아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분, 공주 같은 스타일보다는 씩씩하고 활동적이며 체력이 좋은 분을 선호합니다. 직업은 상관없으나 너무 바쁘지 않은 분이었으면 합니다. 남자답고 리더십 있고 은근 챙겨주고 마음 써주는 츤데레 같은 스타일입니다. 이 남성과의 만남을 원하는 여성분들은 저희 다이애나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싱글들이 많은 곳이면 만남 확률도 높습니다. 커플닷넷에는 결혼 준비된 유능한 분들이 많습니다. 전 세계 싱글들의 만남 플랫폼 커플닷넷에서 좋은 인연 찾아보세요.